제가 작년 가을과 겨울을 보냈던 그 집의 앞마당에는, 그 길가에 있는 그 앞마당에는 나지막하지만 아주 튼실한 귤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어쩜 그렇게 탐스럽고 맛있는 귤이 열리든지 아침마다 아내와 함께 그 귤을 따먹는 기쁨이 굉장히 컸습니다. 또 한 번은 그 동네 길을 산책하다가 길가에 대추나무를 발견하고 그 나무 아래 떨어져 있는 대추를 주워서 잘 닦아서 한번 먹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알은 작은데 어쩜 그렇게 맛있는지. 그래갖고 얼마 뒤에 이제 조그만 양푼을 들고 한국 과자와 약간의 캐슈를 봉투에 담아서 그 대추나무 집에 현관문을 두드렸습니다. 동남아 분이셨는데요. 아주 흔쾌히 흔쾌히 따가라고 말씀해 주셔서 즐겁게 따고 맛있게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잘 익은 귤과 대추가 생각이 났는데요. 자연스럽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오늘 비추고 있는 그 말씀의 자리, 그리스도인의 성숙과 성장에 연결되는 그런 기억이었습니다. 모든 열매들은 성장과 성숙이 같이 가지요. 열매가 커지면서 동시에 맛도 같이 들어져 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장과 성숙이 함께 간다는 개념을 우리 개인이나 공동체의 신앙으로 연결시켜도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바울이 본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자란다라는 개념입니다. 자란다, 성장한다, 성숙해간다. 이 중요한 신앙의 개념, 자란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성장과 성숙이 함께 담겨진 그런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은 성장과 성숙을 함께 이루신 분입니다. 전인격적인 그런 성장과 성숙을 이루신 분인데 그 증거가 누가복음 2장 52절에 나와 있죠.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키가 자라셨다는 말은 외적 성장이지요. 지혜가 자랐다는 말은 내적인 성숙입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우셨다는 말은 사회적 관계성의 넓이가 아주 넓었다는 말일 것이고, 하나님께 사랑스러우셨다는 말은 당연히 하나님과의 그 친밀감의 깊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과 공동체가 자라가고 또 세워져 간다고 말할 때는 성숙이나 성장 이 두 가지 차원이 함께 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굵은 기준선을 마음에 두고 오늘 본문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부분의 7절부터 12절은 우리가 오늘 다룰 요절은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공동체 원리가 있어서 그냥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 확인해 봅니다. 바울은 오늘 이 에베소서가 교회를 통해서 또 교회를 향해서 주시는 귀한 말씀인데, 교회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선물로서 각각의 직분을 받았다라고 말하지요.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사도로, 어떤 사람은 말씀을 맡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어떤 사람은 목양을 하는 목사로, 또 가르치는 교사로 각각 다양한 은사를 은혜의 선물로 받아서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다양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 왜 주님이 그렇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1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먼저 앞에 나오는 온전하게 한다, 이 헬라어가 참 중요한데요. 헬라어 원어는 그런 의미입니다. 의사들이 부러지거나 비뚤어진 뼈를 제자리로 맞추는 것, 그리고 어부들이 그물을 손질하며 구멍난 곳을 다시 기우는 것, 그리고 판사가 정확하고 공정한 판결을 내려서 한 인생과 어떤 한 사건을 다시 원래대로 제자리로 맞춰놓는 것, 이것이 헬라어 원어에 온전하게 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원상태로 있던 곳으로 원형으로 돌려놓는다라는 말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각각 다른 은사를 받은 우리가 그 은사를 선물로 주신, 선물로 받은 목적이 바로 창조의 형상인, 창조의 원형인 하나님과의 친밀함, 죄를 짓기 이전의 그 회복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것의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이 친밀함이 회복의 존재의 차원이라면 이제 그 다음 12절 중간에 나오는 것이 봉사의 일을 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은 행함의 차원입니다. 행함의 차원. 은사를 선물로 주신 것은 그 은사를 가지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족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행하라 라고 은사를 주신 것이지요. 우리 몸의 각 모든 지체가 힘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그리고 역할도 다르지만 있어야 할 그 자리에서 바로 그 역할을 하며 우리 몸이 자라고 또 우리가 삶을 영위할 수 있듯이 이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성도들의 각각 다른 은사를 가진 봉사의 일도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하는, 지체들로서 해야 하는 당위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능력이 아니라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과 은사의 크기를, 그 무게를 재시는 것이 아니라 받은 은사를 순종함으로 움직여 사용하고 있는가? 그것을 통하여 교회를 세워가고 교회 밖에 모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그 순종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늘 성경은 우리가 이 은사를 선물로 받은 이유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세운다는 거는요, 넘어진 것을 일으킨다는 것이 아니라 build up, 지어져 간다, 건축해 간다는 말입니다. 지난번 설교했던 under construction과 같은 연장선상에 있는 그런 개념이죠. 이렇게 12절에서는 은혜로 받은 성도들의 그 다양한 은사가 왜 그렇게 주어졌는가, 목적과 이유를 바울이 말하는데, 이제 13절부터 16절은요, 우리가 오늘 본격적으로 집중하게 될 그 자라감, 자라남에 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은 크게 세 가지 차원으로 이 자라남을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왜 자라야 하는가? 두 번째는 어디까지 자라야 하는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럼 어떻게 자라야 하는가? 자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내용을 정확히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하나하나씩 알려주고 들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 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보면 좋겠어요. 근데 그 전에 좀 우리 자신을 보고 싶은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화장실 문 그 틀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자랄 때 연필로 이렇게 화장실 문틀에 이렇게 선을 긋고 날짜를 쓰면서 이름을 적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떤 집 가니까 이렇게 현관문에 그렇게 자국들이 있기도 하고 아이들 방 입구에 그런 이렇게 선으로 그은 흔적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연필 자국들은 한 20살 그 정도가 넘어가면 더 이상은 그어지지 않습니다. 자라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그렇게 눈금으로 긋는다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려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최근에 여러분이 그어놓으신 여러분의 삶에 비록 보이진 않겠지만 그 믿음과 신앙의 성장 눈금이 어디인지, 최근에 그려놓으신 그 지점이 어디인지를 한번 스스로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은 곧 오늘 설교의 주제처럼 여전히 나는 자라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기준이 되겠지요. 그래서 바라기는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 안에서 자라남의 이유와 목표와 방법을 함께 확인해 보면서 잠시 혹 여러분이 치워두셨던 그 신앙 성장 눈금 체크용 연필, 좀 길지요? 신앙 성장 눈금 체크용 연필을 다시 찾아내서 손에 쥐시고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자라나시는, 성장하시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성장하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첫 번째예요. 왜 자라야 하는가? 왜 자라야 하는가? 성경은 한 가지로 우리에게 정확히 말하는 그것은 요동치 않기 위해서. 요동치 않기 위해서 자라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본문 14절은 이 어린 아이와 같은 그 신앙의 특징을 한마디로 요동한다라고 말하죠. 실제 아이들이 그렇습니다. 쉽게 속고 쉽게 유혹을 받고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이유는 한 가지지요. 분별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성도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린 아이와 같은 성도들은 분별이 약합니다. 들어야 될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보아야 할 유튜브 그 영상이 무엇인지, 내가 먹어야 할 영의 양식이 무엇인지, 내가 어떤 것을 일평생 내 심장에 새기고 살아야 하는지를 아직은 잘 분별하지 못해서 영적인 어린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자꾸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저 또 상처 받았습니다. 상처를 왜 이렇게 많이 받아요? 분별하지 못하니까. 아무거나 드시고 아무거나 듣고 아무거나 붙잡으니까 상처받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어디 가서 기도하면 병이 낫더라. 어디 가서 누가 참 요즘 모이는데 그 모임의 표적과 이적과 기사가 나타난더라 하면은 그런 표면적인 현상들에 쉽게 유혹되어서 갑자기 어디론가 훌쩍 사라져버리기도 합니다. 그뿐입니까? 반석 같은 믿음, 요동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그런 신앙의 선배와 가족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 이렇게 많이 계신데도 늘 흔들리는 인터넷의 정보나 평가들 위에 서서 공동체를 쭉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저 요즘 많이 사실 흔들립니다. 이게 바로 영적 어린아이의 특징, 요동한다라는 겁니다. 14절에 말하는 요동한다라는 이 헬라어는요, 특이하게 신약 성경 전체에서 딱 여기에만 나오는 단어예요. 영어 성경은 대부분 비슷하게 번역을 합니다. Tossed here and there, toss 한다는 거예요. 또 tossed back and forth, tossed to and fro. 여기저기 왔다 갔다 그냥 미는 대로 흔들리는 대로 안정감 없이 그렇게 불안하다는 겁니다. 요동한다는 것은 불안하다는 거죠. 이 원리를 반대로 말하면 더 선명해지지요. 주님 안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점점 더 성장하고 성숙해지면 어지간한 일로 속아 넘어가서 흔들리지 않고, 어지간한 일에 유혹당해서 넘어지지 않고, 어지간한 지식이나 그런 신앙의 사조들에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신앙의 기준선을 빼앗기지 않는다라는 거죠. 참 이 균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우리 믿음의 가치인지 모릅니다. 흔들릴 수는 있지만 넘어지지 않는 것.
뒤틀거리고 뒤뚱거릴 수는 있지만 치우쳐 온전히 그쪽으로 서지 않는 성도들, 이런 균형 잡힌 성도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는, 오늘도 우리 오렌지 공동체 여러분의 가정 가정 여전히 세워져 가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소망이 되어져 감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은 우리가 어디까지 자라야 하는가를 말해요. 그럼 어디가 기준이냐? 당연히 그것은 예수님에게까지 자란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입니다. 13절과 15절은 우리가 자라가야 할 최종 목적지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야 하고 우리의 모든 범사에 예수님까지 자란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13절이 말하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데라는 말을 원어의 의미로 바꿔보면 그리스도의 충만함과 그분의 성숙함, 그분의 성숙함의 분량까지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로마서 8장 29절에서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다라고 바꿔 말하고 있고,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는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라고 말하면서 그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란다는 것을 성경 여기저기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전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 15절이 말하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란다라는 말은 모든 면에서 모든 분야에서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목표와 기준 되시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성장과 성숙의 목표점이다라고 정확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분의 인격과 성품과 행위와 하나님을 뜻을 향한 그 십자가의 전적인 순종까지, 불편하고 힘들고 아픔과 고난이 예상되지만 하나님의 뜻일 때 그 십자가 자리까지 나가셨던 그 예수님의 순종까지 우리가 닮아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자리까지 가는 것이 우리 성도와 교회의 영적 성장과 성숙의 지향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왜 자라야 하고 어디까지 자라야 하는가를 봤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러면 육신의 성장은 우리가 다 멈추었지만 우리 믿음과 영적 성장은 날마다 날마다 계속 되어야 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실천적인 실제적인 삶의 메시지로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죠. 어떻게 자라야 합니까? 믿음과 지식과 사랑으로 함께 자란다고 우리 13절부터 16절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믿음과 지식과 사랑으로 함께 자란다는 거죠. 워싱턴 DC에 가면 세이비어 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미국 교회인데요. 이미 책으로도 세이비어 교회 이야기라는 책이 나와 있어서 한번 읽어보았는데 그 교회가 참 독특합니다. 역사는 한 78년, 9년쯤 됐어요. 성도 수는 많지 않아요. 한 150명이 채 안 되는 교회인데 그냥 그럴 수 있죠. 그런 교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교회의 1년 운용 예산이 2천만 불이 넘어요. 좀 비상식적이죠. 일반적인 교회와는 아주 다른 교회입니다. 150명이 채 안 되는데 2천만 불 이상을 운용한다는 것은 이게 일당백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인데 사실 그 교회가 그런 교회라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의 특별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멤버십이 되는 그 과정입니다. 한국 분당에 있는 유명한 한 교회가 교인 등록이 까다롭고 잘 안 받아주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 세이비어 교회에 비하면 그래도 거긴 쉬운 편이에요. 다음에 8단계를 통과해야 이 교회의 교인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넘지 못하고 중간에 포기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루에 1시간씩 성경 읽고 기도하기. 두 번째, 약 3년, 세 번이 아닙니다. 3년 동안의 기초훈련 과정과 그 이후에 계속 이어지는 연장 교육에 계속적으로 참여하기. 3. 온전한 11조 헌금을 드리기. 4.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는 소그룹에 반드시 참여하기. 5. 교회와 관련된 45가지 지역사회의 사역에 자원봉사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6. 자신의 삶을 담은 영적 자서전을 써서 공동체 앞에서 발표하기. 7. 매년 3박 4일간의 침묵 수양회에 참석하기. 8. 이 교인의 자격을 매년 새롭게 갱신하고 확인하기. 이런 기준을 우리 한인 이민교회에 적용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8가지가 그저 입교 과정이라는 겁니다. 교인이 되는 과정이고 그 이후로는 그 교회의 핵심 목회 철학을 따라야 하는데 그 교회의 핵심 목회 철학은 영성과 사역의 균형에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내적인 여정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외적인 여정이 공동체가 함께하는 여정 안에서 균형 있게 나타나고 실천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적인 여정과 이웃을 사랑하는 이 외적인 여정이 공동체가 함께하는 journey together, 이 함께하는 여정 안에서 균형 있게 나타나고 균형 있게 실천되는 것이 이 세이비어 교회의 목회 철학이자 기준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그 교회는 카페와 학교, 수양관, 노숙자 병원, 재활 프로그램, 빈민 공동체 사역, 어린이 입양 사역, 직업 소개 사역, 청소년 예능 사역 같은 그런 많은 일들을 그 소수의 성도들이 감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남의 교회 얘기를 좀 길게 해서 죄송하지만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믿음과 지식과 사랑으로 한 몸이 되어서 함께 자라가는 교회의 좋은 예라고 생각이 되어서 제가 함께 소개를 잠시 드렸습니다. 오늘 13절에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서 그로 인하여 온전한 사람을 이룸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고 말합니다. 믿는 것과 아는 일, 그것은 믿음과 지식이지요. 이 믿음과 지식의 공통적인 대상은 당연히 예수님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상반절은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빌립보서 3장 8절은 우리의 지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우리의 믿음의 대상도 예수님이고 우리의 지식의 대상도 예수님입니다. 내가 믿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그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귀하다는 것을 인정할 때 그렇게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됩니다. 이 균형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예수님을 닮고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성숙과 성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본문 15절은 우리가 어떻게 그 예수님까지 자랄 수 있는가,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함으로라고 말하죠. 이 말씀에도 균형이 들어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한다. 사랑과 진리, 사랑과 참된 것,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의 균형이에요.
진리는 원래 양보가 없습니다. 진리는 타협이 없어요. 예외도 없고요. 단호합니다. 근데 이 진리는 반드시 사랑 안에서 나타나야 합니다. 그래야 이 진리의 명목하에 정죄하거나 죽이는 도구가 되지 않고 이 진리가 안정감을 주고 자유함을 주고 보호하고 살리는 도구가 되기 때문이지요. 그게 바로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함으로 예수님께까지 자라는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 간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기서 마지막 16절로 가보면요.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16절을 쫙 모아보면 하나의 사자성어가 나와요. 일사불란, 하나의 실, 한 가닥의 실도 흐트러지지 않고 한 마음으로 어지럽지 않고 한 방향으로 함께 움직이는 그 일사불란이 바로 이 16절 내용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한 몸이니까, 같은 몸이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머리로 한 살아있는 교회는 예수님으로부터 온몸이 연결된다고 성경이 말해요. 각 마디마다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서 서로 도움을 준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은사에 따라서 각자가 감당할 만큼씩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게 그 자리에서 일을 합니다. 세상에 어떤 정교한 정밀한 기계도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우리 몸, 이 유기적인 조합과 우리 몸의 상호성을 가지고 그렇게 우리 몸처럼 교회는 예수님까지 성장하고 성숙한다는 겁니다. 이 유기적인 조합과 상호성을 이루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안에서라는 거예요. 전혀 다른 크기와 재질을 가지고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서로 긴밀하게 연결될 때, 그때 교회는 성장하고 성숙하는 겁니다. 다른 길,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좋은 프로그램, 화려한 사역이나 어떤 좋은 웅변가나 좋은 건물이 교회를 양적으로 성장시킬 수는 있겠지만 교회의 성장이 이 성숙과 함께 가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성장과 성숙은요, 교회 구성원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 안에 사는가, 십자가 앞에 늘 겸손하게 서 있는가, 여전히 손에 신앙 성장 눈금 체크용 연필을 들고 사는가, 아니면 일찌감치 어딘가에 버려두고 그냥 원래 예전에 그 자리에 계속 머물면서 그 상태로 살고 있는가, 개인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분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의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바라는데요, 교회의 성장과 성숙은 무조건 개인의 성장과 성숙이 먼저 되는 겁니다. 내가 성장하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숙해 나가지 않고 우리 공동체, 우리 가정의 성숙은 없습니다. 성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나는 오늘도 여전히 자라고 있는가? 육신의 나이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어린 아이처럼 나의 연약함을 늘 십자가 앞에 늘어놓고 나 자신을 부인하면서 자기 부정과 자기 부인의 그 십자가의 삶을 날마다 살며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진지하게 던지는 그 개인들이 모여있는 교회와 소그룹과 가정, 그곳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겁니다. 공동체가 성장할 때 개인이 따라가는 건 없습니다. 대형교회 좋지요. 화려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 교회의 성장과 성숙에 내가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나도 덩달아 성장하고 성숙하며 예수에게까지 자라는 게 아닙니다. 건강하고 바른 공동체의 성장과 성숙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을, 내가 십자가 앞에 온전히 낮아지고 나를 부인하며 지속적으로 나를 포기하며 내 생각과 내 자아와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하고 싶은 행동들을 끊임없이 십자가 앞에 쏟아 놓으면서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품어주고 서로를 사랑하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교회가 될 때 그 교회는 예수님에게까지 바르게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으며 자라가는 그런 교회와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 중에 한국에 있는 한 선배 목사님이 텍스트를 보내셨어요. 제가 이제 부임한 지가 2달이 지나고 오늘부터 이제 3달째에 접어드는데 어떻게 정 목사님 교회와 사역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까? 물어보셨어요. 제가 짧지만 이렇게 답변을 보내드렸습니다. Slowly but steadily. 조금 느리더라도 꾸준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에 30cm 이상씩 쑥쑥 자란다는 전설의 그 모소 대나무라는 그 대나무처럼 그런 특별한 생명체를 제외하고는 모든 생명체의 성장과 성숙은 그렇게 빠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빠르게 자라면 부작용이 더 많지요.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묻는 것, 여전히 자라고 계십니까? 이것은 속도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Slowly but steadily. 조금 느리더라도 꾸준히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근거로 말씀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 그렇게 멈추지 않고 성장하고 있는가를 묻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소원합니다. 때론 우리가 너무 쉽게 상처받고 너무 쉽게 포기하고 너무 자주 흔들리고 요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쉼 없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멈춤 없이 자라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과 아는 일에 그 믿음과 지식의 균형을 이루어 하나가 되어 slowly but steadily, 조금 느리더라도 꾸준히 멈추지 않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전히 자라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